오, 지금까지 오우거에 대한 단서는 없었어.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협곡 안쪽으로 가면서 단서를 찾아보는 수밖에.
주주, 지금쯤 그 반지는 어디 있을까?
그 반지엔 파괴의 힘이 가득했다. 아마도 그 힘에 이끌린 누군가가 가져갔겠지.
레이첼과 피의 언약을 나눈 상태였으니까.
레이첼이라면...
가엾은 혼이여, 들려주소서.
주주? 뭐라는 거야?
기다려! 파괴의 힘에 희생된 혼령들과 대화하고 있다. 이 영혼은 오우거가 협곡 깊은 곳에 있다고 하는군. 그리고 거대한 오우거가 그 반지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주는구나.
좋아. 놈을 처치하면 엄마의 유품도 찾을 수 있겠어. 어서 가자. 이건 좀 찌릿할 거다!
저기 누군가 있어요.
사막에서 만났던 라이적이잖아. 얘들아, 이렇게 위험한 데서 뭐 하는 거야?
반갑, 샤이? 샤이, 비비, 광산의 보물을 찾으러 가던 길이었다, 라이. 오크들과 오우가 무서워. 숨어 있었다, 샤이.
뭐? 오우거를 본 거야? 어디로 갔지?
아까 저기 숲으로 갔다, 라이. 그리고 야만인 하나가 쫓아가고 있었다, 샤이.
그렇다면 테온이겠군.
그런데 이상했다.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막, 막, 으아! 했다, 샤이.
제길, 파괴의 힘에 먹힌 건가? 대원님도 한계에 도달한 걸지 몰라.
어서 가자. 곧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레인, 느껴져. 여기서 가장 강한 힘이.
응. 모두 각오 단단히 해줘. 이건 좀
오염된 오크들의 시체예요.
테온이 처치한 걸 거다. 서두르자.
마을이 폐허가 됐네?
파괴의 힘에 먹혀버렸군. 작지만 활기찬 마을이었는데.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해선 안 돼. 어서 놈을 찾자. 루디, 엄마는 어떤 사람이었죠?
강한 사람이었다. 항상 냉철하면서 부하들에게 따뜻했지.
엄마의 유품은 꼭 찾고 싶어.
피네. 저 아이에게 엄청난 기운이 느껴져.
역시 예상대로야. 놈들이 잔뜩 몰려있어. 어서 가자. 저기에 그 오우거가 있을 거야. 이 자식들 모두 비켜! 비키란 말이야!
그래, 서두르지 마라. 전
찾았다! 분명 저놈이야! 뭐야? 테온이 아니잖아!
케샤투!
모두 가자! 엄마의 반지를 되찾고 말겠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어두운 기운이 사라지고 있어.
케샤투! 케샤투! 이게 어찌된 일인가?
테온, 내 형제여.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침묵의 광산에서 모두가 오염되고 말았다. 나조차도. 난 그들을 명예롭게 죽게 했다. 그리고 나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느꼈지. 마지막 이성을 쥐어짜서 놈을 추격했다. 음, 널 마지막으로 만나서 다행이다. 부디.
케샤투, 이런 자네를 의심하다니. 잘 가게, 위대한 전사여. 난 케샤투를 데리고 먼저 돌아간다. 바르바나에서 만나자.
케샤투, 부디 안식을 취하시게. 그대의 선택과 최후를 존경하네.
렌, 이제 우리도 돌아가야지.
잠깐! 난 엄마의 반지를 찾아야 돼. 왜? 왜 없는 거야? 왜? 기다려줘. 조금만, 조금만 더 찾아볼래.
렌,
피네! 피네, 괜찮은 거야?
렌, 난 괜찮아.
아무래도 갑자기 새로운 힘을 써서 무리가 온 것 같군.
렌, 난 괜찮아. 뭔지 모르겠지만 무서운 게 조금씩 다가오고 있어. 어서 가자.
피네, 정말 괜찮겠어?
응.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군. 땅이 정화되고 있다. 정말 고맙다.
이제 우린 테라로 갈 거야. 주주, 같이 가지 않을래?
난 여기 남아서 파괴석에 희생당한 영혼들을 달래줘야 해. 모두들 고마웠다. 내가 마을 경계까지 안내해주마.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이 협곡만 넘으면 도착할 거야.
피네는 막 잠들었어. 많이 힘들었나 봐.
뭐야, 아직도 오염된 놈이 남아있었네?
다가오고 있어. 빨리.
피네! 이런, 열이 너무 심해. 어쩌지?
너 큰 힘을 품고 있다. 고르곤 잡아먹는다.
이런, 뛰어! 뭐, 뭐야?
렌, 은혜를 갚겠다.
여긴 우리에게 맡기네.
뭐야, 마물들이 갑자기...
이제 이길 수 있을 거야.
피, 피네!
렌,
피네!
그 반지 소중한 거잖아.
아니야. 나한텐 네가 더 소중해. 엄마, 이제 알 것 같아요. 어린 날 안고 떠나던 엄마의 마음을.
놈의 기운이 약해졌어.
피네가 만들어준 기회! 절대 놓치지 않겠어! 모두 가자! 이게 엄마의 반지? 글자가 새겨져 있어. 아그니 가문은 피의 맹약을 수호하리라.
그대는 피의 언약의 후예. 나는 죽음과 함께 언약을 이루리라.
무슨 소리지?
렌, 그 반지를 잘 간직해라. 언젠가 큰 도움을 줄 거야. 그럼 이만. 모두들 무운을 빈다.
주주, 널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고마웠어.
렌, 단장님의 유품도 찾았고 정말 다행이에요.
엄마, 미안해요. 그리고 고마워요.